はい、안녕하세요。私はユリと申します。私の YouTube のチャンネルにようこそ。また、私のチャンネルの登録と like お願いいたします。 네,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일본어 일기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다이모쿠와 타투. 네, 유리 일기입니다. 오늘은 今日は1月の6日月曜日ですけど、この日記は12月8日書いた日記です。 네, 12월 8일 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日本語日記 1번. 나는 한국사 책을 읽고 있습니다. 私は韓国史の本を読んでいます。2번. 아직 신석기 시대를 읽고 있습니다. まだ新石器時代を読んでいます。3번. 신석기 시대의 남자들은 몸에 그림을 그립니다. 新石器時代の男性は体に絵を描きます。4번. 강한 사람인 척합니다. 強い人ふりをします。5번. 문신은 영어로 타투입니다. 入れ墨は英語でタトゥと言います。6번. 요즘은 한국에서 타투라고 부릅니다. この頃は韓国ではタトゥと呼びます。7번. 요즘의 타투는 예쁘고 멋집니다. 最近のタトゥーは綺麗で素敵です。 네, 첫 번째 다 읽어보았습니다. 일본에서도 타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레즈미라는 말도 사용하고 있지만 타투라고 그렇게 잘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일본어 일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もう一度。私は韓国史の本を読んでいます。まだ新石器時代を読んでいます。新石器時代の男性は体に絵を描きます。強い人ふりをします。入れ墨は英語でタトゥと言います。
この頃は韓国ではタトゥーと呼びます。最近のタトゥーは綺麗で素敵です。 네, 이상 다 읽어보았고요. 오늘도 일본어 문법 있습니다. 숫자입니다. 네, 일본어 문법 11번째 숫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어저께 1, 2, 3, 4, 요 앞에 1, 2, 3, 4 했고요. 오늘은 그 다음부터 10, 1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읽기만 하겠습니다. 또 간단한 설명도 할지도. <laughs> 자, 11, 11, 11, 12, 12, 12, 13, 13, 13. 저기 쓰기는 니은으로 적었지만 이응으로 읽어도 됩니다. 13. 14번 14, 14. 하나 더 있습니다. 14가 14, 14. 15번 15, 15, 15. 16, 16, 16. 17, 17, 17. 하나 더 있습니다. 17, 17. 18, 18, 18. 19, 19, 19. 또 하나 더 있습니다. 19, 19. 20, 20, 20. 예, 밑에는 何, 何. 몇 하고 물어볼 때 何 붙여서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 20, 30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숫자 발음이 되겠습니다. 10, 10, 10, 20, 20, 20, 30, 30, 30, 40, 40, 40, 50, 50, 50, 60, 60, 60, 70, 70, 70. 하나 더 있습니다. 70, 70, 80, 80, 80, 90, 90, 90. 또 하나 더 있네요. 90, 90. 자, 몇십이라고 할 때는 何十, 何十 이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120, 100, 200, 300 이런 식으로 할 때 해보겠습니다. 100, 100, 100, 200, 200, 200, 300, 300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100가 아니고 비읍으로 발음합니다. 300, 300.
뼈자에 괜히 색칠했다 그죠? 잘 안 보이네요. 400, 400, 400, 500, 500, 500, 600. 이 발음도 좀 바뀝니다. 동그라미, 니고리 점 두 개가 아니고 동그라미 붙어 있는 발음입니다. 피읍이나 쌍비읍. 600, 600, 700, 700, 700, 800. 8도 요 600과 비슷하게 똑같이 피읍이나 히읗이 아니고 피읍이나 쌍비읍으로 발음합니다. 800, 800, 900, 900, 900, 그 다음 천이 千, 千. 몇백 할 때는 何百가 아니고 何百, 何百, 何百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1이 いち, いち인데 いちひゃく라고 읽지 않는다라고 옆에 적어 놓았고요. 그리고 700 안 적은 건 안 읽으면 되는데 또 그래도 읽을 수도 있는데 또 읽어도 되는데 또 안 적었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옆에 또 적어봤습니다. 자, 또 700쪽에 가서 700을 七라고도 하잖아요. 근데 七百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라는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900도 九百는 쓰지만 九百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 何百라고 하는 거는 300과 똑같이 にごり 점 두 개, 점 두 개를 にごり라고 합니다. にごり 붙어 있는 발음 何百, 何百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도 또 숫자입니다. 1000 이상의 숫자가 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最後まで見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も楽しく、私のチャンネル登録、ライクお願いします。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